동포 특별 합법화 조치 시행. 신청기간 이십오 년 구월 일일부터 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팔일까지. 체류기간이 도과된 동포가 새롭게 출발할 수 있도록 동포 특별 합법화 조치를 시행합니다. 법무부는 불법 체류자 중 외국 국적 동포 또는 그의 배우자, 미성년 자녀가 대한민국에서 다시 새롭게 출발할 수 있도록 합법적인 체류 자격을 부여하는 동포 특별 합법화 조치를 시행합니다. 신청 과정에서 강제 출국되는 것은 아닌지 걱정되시죠? 신청인은 사전에 합법화 신청 가능 여부에 대한 결과를 이메일로 확인받은 후 신청 가능한 대상이 되는 경우에 한하여 출입국 외국인 관서에 방문하여 합법화 심사를 신청하기 때문에 상담 과정이나 합법화 신청 과정에서 강제 출국되지 않습니다. 또한 출입국 외국인 관서에서 합법화 여부를 심사할 때 합법화 대상에 해당하지 않더라도 강제 퇴거 명령을 하지 않고 자진 출국을 안내하니 안심하셔도 되세요. 대상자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팔일 이전 체류기간이 도과 중인 외국 국적 동포 및 그의 배우자 미성년 자녀 합법화 심사 기준을 충족한 사람. 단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구일 이후 체류기간이 도과된 외국인은 대상 아님. 합법화 심사 기준 감염병 환자, 마약류 중독자, 그 밖에 공중위생사 위해를 끼칠 염려가 없어야 함. 건강보험료, 국세, 지방세, 관세, 불법 휴대 축산물 과태료에 대한 체납 상태가 아닐 것, 범죄 경력과 수사 재판이 진행 중인 경우 합법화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음. 기타 신청 서류는 국가별로 상이하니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